이 제품은 풀가드 갤럭시 S25 울트라 플러스 지문 방지 액정 보호 필름 플러스입니다. 이 제품은 갤럭시 S25 울트라 모델에 완벽하게 호환되며 지문 방지 기능이 탁월한 특징이 있습니다. 구성품으로는 보호 필름 이 장이 포함되어 있어 실수로 부착하더라도 여분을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우 유용합니다. 부착 도구와 상세한 설명서도 함께 제공되어 초보자도 쉽게 설치할 수 있답니다. 또한 이 필름은 얇으면서도 튼튼한 재질로 제작되어 화질 저하 없이 선명한 화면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가복원 소재로 스크래치가 생겨도 복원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내구성 또한 뛰어납니다. 대한민국에서 제조된 이 제품은 사용자 상담 전화번호도 제공되어 사용 중 궁금한 점이 생기면 쉽게 문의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S25 울트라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싶다면 이 필름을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신지모루 사생활 보호 나인 에이치 고경도 강화유리 신지글래스 풀커버 휴대폰 액정보호 필름입니다. 이 제품은 갤럭시 S25 울트라 모델에 최적화된 풀커버 디자인으로 방탄 및 강화유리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특히 나인 에이치 경도로 스크래치와 충격에 강하며 사생활 보호 기능이 있어 주변 시선에서 화면 내용이 보이지 않아 개인정보 보호에도 유용합니다. 설치도 간편하여 기포 없이 깔끔하게 부착할 수 있습니다. 두 장의 필름이 포함되어 있어 여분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이 제품은 중국에서 제조되었으며 고객 상담은 쿠팡 고객센터를 통해 가능합니다. 사용하시면서 안전하고 편리한 스마트폰 생활을 즐기세요. 신지모루 하이브리드 쉴드 자가복원 TPU EPU 코팅 휴대폰 액정보호필름 쓰리 피 세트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갤럭시 S25 울트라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자가복원 기능으로 스크래치에 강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부착이 간편하고 기포 걱정 없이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초보자도 부담 없이 설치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성품으로는 알콜솜과 먼지 제거 스티커가 포함되어 있어 청결하게 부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을 제공하는 이 제품은 액정 보호가 필요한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신지모루의 기술력이 담긴 이 필름으로 소중한 핸드폰을 안전하게 지켜보세요.